할렐루야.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과 인사 한번 나누시겠습니다. 오늘 좋은 날입니다. 인사 한번 나누실까요? 네. 한 번 더 인사 나누실 때 오늘 좋은 일이 있습니다. 인사 한번 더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으로 사업차 떠나신 한국 분이 한 분 계시는데 가셔서 이제 사업을 좀 크게 잘 이끌어 오셨습니다. 사업에 성공하고 나서 이제 큰 집도 마련을 하고 또 행복하게 살아가겠다고 마음으로 작정을 했는데 늘 바쁜 거예요. 사업도 잘 되고 큰 집도 구했는데 늘 바쁜 겁니다. 그래서 이 집을 좀 깨끗하게 청소해 줄 만한 도우미 한 사람을 이제 구해서 일을 시키게 되었고, 본인은 이제 사업을 열심히 했는데 이분이 이제 출근을 하고 나면 아침 9시쯤에 도우미가 일을 하기 위해서 출근을 합니다. 그럼 딱 출근을 해서 한 2천만 원 넘는 그 진공관 오디오에 전원을 넣고 한 700, 800만 원짜리 하는 에스프레소 기계에 전원을 넣고 커피가 쭉 나오면 수천 달러에 달하는 그 소파에 몸을 기대서 2천만 원이 넘는 그 오디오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을 들으면서 커피를 한 잔 마십니다. 그리고 오후쯤 되면 이제 세탁기 전원을 놓고 빨래를 돌리면서 밖에 있는 야외 수영장에서 수영을 좀 하고 들어온 다음에 다시금 배큐음으로 좀 청소를 한 다음에 빨래를 좀 정리하고 저녁 6시쯤 되면 퇴근을 합니다. 그럼 밤 10시쯤 돼서 그 집주인이 집으로 와요. 이 집주인은 하루 종일 열심히 일을 했기 때문에 몸이 피곤한 겁니다. 그러면 씻을 시간도 없고 귀찮고 리모컨을 하나 들고 TV를 켜놓고 어두운 거실에서 소파에 몸을 기대서 하루를 정리하면서 잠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겨우 몸을 일으켜 세워서 씻고 다시금 출근을 하고 나면 아침 9시에 도우미가 출근을 해서 2천만 원이 넘는 진공관 오디오에 전원을 넣고 에스프레소 기계를 켜고 커피 한 잔을 마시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한번 질문을 드려볼게요. 이 집에서 누가 누리는 사람 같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예배를 주신 이유가 있거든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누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를 주신 건데 우리가 바빠요. 매일 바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바쁘고 세상에 돌아가면 세상의 일 때문에 바쁩니다. 바쁘다 보니까 정작 누려야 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은 겁니다. 저는 목회자니까 성도님들을 다 뵙잖아요. 너무 바빠요, 성도님들이. 저희보다, 목회자들보다 훨씬 바쁩니다. 심지어 어떤 분은 아침에 오셔서 회의로 하루를 시작하시고 회의로 하루를 끝을 내요. 어느 날 그분이 봉사하고 계시는 곳에 가서 말씀을 전하는데 저 뒷자리에서 계속 졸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오후에 와서 기도를 받고 가시고 어디 가십니까? 그러면 또 회의를 하러 가신다는 거예요. 이분이 왜 교회에 오셨는지 목회자들이 보기에는 이해가 안 됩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교회의 중추신경이시니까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과연 이 세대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좀 집중해서 좀 두 가지만 말씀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영적 예배입니다. 오늘 이 말씀의 12장 2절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라고 그랬습니다. 영적 예배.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이유는 예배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예배 드리기 위해서 교회에 온 거고 예배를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들인데 이 영적 예배가 틀어지기 시작을 할 때가 언제냐? 말씀이 들리지 않을 때입니다. 말씀이. 스피커를 통해서 나가는 소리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입니다. 말씀. 저는 신앙생활에 신앙인이 가지고 있는 두 개의 축이 있다고 늘 주장을 하는데, 하나는 삶의 영역에 우리가 먹고 사는 삶의 영역, 먹고 사는 삶의 영역이 있고, 하나는 신앙의 영역이 있습니다. 예배의 영역이죠. 예배가 잘 드려지는지를 이 부분을 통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내 삶에 문제가 생겼어요. 사람들은 삶의 문제가 생기면 삶의 영역에 뛰어들어서 삶의 영역을 바로 잡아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사업장에 문제가 생기고 가정의 문제가 생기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면 사실은 삶의 영역에 뛰어들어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온갖 시간과 물질과 열정을 막 쏟아내요. 근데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삶의 영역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근데 삶의 영역에 문제가 생기면 예배가 잘 드려지는지를 한번 살펴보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문제가 있을 때 세상 사람은 예수를 안 믿고 하나님을 모르니까 이 중심에 대해서 이야기할 가치가 없는데, 우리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와 있는 예배자이니까 삶의 영역에 문제가 생겼을 때 어디를 먼저 점검해 봐야 되느냐? 예배입니다. 예배. 만약에 예배의 축이 자리를 잡아가잖아요. 삶의 축은 반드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 순서가 지금 어긋난 거예요. 전에는 막 예배, 막 뜨겁게 성령 충만하고 찬송하고, 근데 이 부분이 어느 순간인가 우선순위가 바뀐 겁니다. 예배의 축이 제자리로 돌아오면 언제든지 문제가 있는 삶의 영역은 하나님이 책임을 져주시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인데, 삶의 영역에 문제가 생겼는데 지금 예배 드리러 가게 생겼냐는 거예요. 사업장이 지금 이 모양인데 지금 교회 가게 생겼냐는 거죠. 직장에 지금 이 문제가 생겼는데 지금 예배 드리러 가게 생겼냐는 이 이야기가 굉장히 들을 법하고 맞는 이야기 같습니다. 이건 우리들에게 굉장히 심각한 기준점에 대한 부분이고 반드시 해결을 해야 될 부분이라고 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 주님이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했을까요? 이 세대는 좋은 게 많아요. 유혹도 많고 찬란해요. 그런데 주님은 그걸 본받지 말라고 하시고 우리가 드릴 것은 영적 예배라는 겁니다. 내 몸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그리고 영적 예배에 관심을 가지라는 거예요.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내가 오늘 무엇을 회개해야 될 것이고 무엇을 감사해야 될 것인가, 영적 예배에 대해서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자로 부름을 받았는데 만약 은혜를 못 받고 오늘 집으로 가시잖아요. 한 주일은 말할 것도 없이 초토화되는 겁니다. 이런 초토화되는 삶이 1년이 지나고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면 그분은 신앙인이 되시기보다는 교회에 굉장히 위험한 사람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는 신앙생활하고 목회하면서 좋은 성도님들도 아주 많이 만났어요. 그런데 그렇지 못한 분들도 많이 만났습니다. 선교지에서도 그랬고 한국에서도 그랬고. 근데 그런 분들이 대부분 교회에서는 중요한 역할을 하시는 분들도 사실은 봅니다. 물론 저쪽 동네 얘기니까 너무 심각하게 듣지 마시고요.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 안에 은혜가 임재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나의 삶의 방향과 예배의 방향을 잘 붙잡고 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는 영역도 넓어지고 우리를 통해서 은혜를 받는 사람도 많아지고, 그래서 내가 가는 곳마다 그 어디나 천국이 될 수 있는 축복의 기회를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겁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축에 틀어져 가지고 예배보다 더 우선시 되는 것이 많아지면서부터, 바쁘고 분주하면서부터, 누리는 것이 없어지면서부터는 굉장히 우리의 삶이 위험해질 수 있다는 걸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면서, 이 세대를 분별하며 살아갈 때 우리들에게 가장 먼저 중요한 게 뭐냐, 영적 예배라는 겁니다. 예배를 잘 드리라는 거예요. 아마 지금도 이 시간에 시계 보고 계시는 분 계실 거예요. 조금 있으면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28분에 끝내야 되는데, 끝내드리겠습니다. 늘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예배에 집중하고 은혜를 받는 부분에 우리가 첫 번째로 목적을 두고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마음을 새롭게라는 것인데 2절 말씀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마음은 헬라어로 노스, 갱신하라라는 뜻입니다. 갱신. 우리 남성분들은 갱신하면은 굉장히 익숙하실 거예요. 뭐 면허증도 갱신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갱신할 게 많죠. 갱신이라는 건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 말고 한 단계 올라가고 새롭게 바꾸라는 이야기거든요. 분별력이라는 말은 시험해 보라는 겁니다. 나 자신을 시험해 봐라. 갱신하고 시험해 보고, 갱신하고 시험해 보고, 매 순간마다 내 자신의 마음을 갱신하고 시험해 보고, 이러한 단련을 통해서 이 세대에서 오는 어떤 시험거리도 이겨나갈 수 있고 관계 속에서 오는 시험도 이겨나갈 수 있는 겁니다. 저는 시험에 들려면 교회가 시험 들기 제일 좋은 곳이라고 생각해요. 목회자가 이런 말하면 좀 이상하죠. 근데 교회가 시험 들기 제일 좋습니다. 어떻게 저런 사람이라는 걸 가장 적나라하게 볼 수 있는 것이 교회거든요. 그런데 내 마음을 갱신하고 나 스스로를 시험해 볼 수 있는 매 순간을 통해서 그럴 수 있겠구나 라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 또한도 저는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에덴 동산에 두 그루의 나무가 있었어요. 하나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하나는 뭐죠? 생명나무입니다. 생명나무. 생명나무는 먹어라 마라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선악과는 먹지 말라 그랬습니다. 아담은 그 얘기를 하나님에게 들었어요. 그럼 하와는 누구에게 들었을까요? 아담에게 들었습니다. 아담에게. 이 이야기가 왜 우리들에게 중요한가 하면, 처음에 우리가 이끌림을 받을 땐 누군가에게 이끌림을 받고 교회에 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체험은, 하나님과 나와의 체험은 반드시 직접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시작은 누군가에 의해서 전도받을 수 있고 시작할 수 있어요. 그런데 늘 누군가에게 전해받는 식으로는 우리가 시험을 이겨나갈 수가 없습니다. 시험을 이겨나가고 내 자신이 성장할 수 있는 축복은 하나님하고 나하고의 직접적인 만남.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그 시험의 귀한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만 이루어진다고 믿습니다. 목회자도 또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든 봉사자들에게도 똑같은 이야기일 거예요. 우리가 누군가에게서 전해받는 이야기는 잠시 잠깐의 은혜는 될 수 있지만 시험이 왔을 때 나를 이겨나가게 하는 그 축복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일대일과의 관계 속에서 나타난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예배 전 찬양하실 때도 나의 모든 생활 속에서 모든 시험이 닥쳐올 때 이런 찬송 드리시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들이 고백하고 또 이런 예배 시간을 통해서 내가 내 자신이 갱신해 나가고 시험해 보는 겁니다. 계속해서 나의 믿음과 생활을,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는가를 예배를 통해서 점검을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시작한 월요일이 그 한 주간이 우리들에게 주시는 축복의 시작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를 통해서 뭐 복잡한 얘기 말고 우리가 예배자로 부름받았는데 가장 예배에 소홀해질 수 있는 게 또 우리예요. 그래서 저는 예배, 하나님께 드릴 영적 예배를 통해서 마음을 새롭게 하고 시험을 통해서 내 스스로를 갱신해보고 그리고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 늘 점검해보고 거울 앞에 서 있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 남선교회가 코로나 이후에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바쁘고 분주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하신 최고의 축복들을 누릴 수 있는데 너무 바쁘고 분주하면 그것을 누릴 수 없는 것도 우리들의 삶의 위험 요소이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 아침에 로마서 12장 1절 2절의 말씀을 통해서 어떠한 삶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벗어나도 계속 바쁘게 사실 겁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오늘 이 자리를 벗어나셔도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계속 바쁘게 사실 겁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오늘 이 말씀을 손목에 새기시고 가슴에 새기셔서 하나님이 주신 생활 속에서 귀한 축복을 누리며 사시고 주님께 귀한 쓰임 받으시는 우리 남선교회 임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